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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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자, 카맨이 오늘은 이로치 주뱃을 이로치 크로뱃까지 한번 진화시켜보려고 합니다. 카맨이 야생에서 이로치 주뱃을 잡은 건 아니고요. 열심히 카맨 동네 울트라 유저분께서 교환을 통해서 주셨는데요. 동현 아버님 또 감사드립니다. 자, 카맨이 가지고 있는 요 주뱃, 와, 색깔이 굉장하지 않나요? 카맨이 일반이랑 살짝쿵 한번 비교해볼게요. 요것이 그냥 일반 주뱃, 이제 날개 안쪽이 보라색이고 그리고 몸통 색깔이 파란색이지만 요 친구는 초록색으로 빛나고 있고 굉장히 이뻐요. 주뱃을 골뱃으로 먼저 진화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카맨이 오늘 최종 진화시킬 크로뱃은 굉장한 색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골뱃은 어떤 색깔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주뱃끼리, 오, 골뱃도 초록 색깔을 하고 있구나. 주뱃이랑 같은 초록 색깔을 하고 있고, 와, 골뱃도 진짜 멋있다. <laughs> 입이 굉장히 큰 포켓몬, 박쥐 포켓몬입니다. 기술은 날개치기와 에어커터 가지고 있고요. CP가 무려 1579까지 됐네요. 자, 카맨이 진화시킨다고 급급해서 조사를 안 해봤는데 개체값 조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이 친구는 교환을 하게 되면서 별 1개짜리로 바뀐 녀석이고요. 그래도 CP가 굉장히 든든한 녀석입니다. 카맨이 골뱃을 좀 가지고 있나 보자. 골뱃, 일반 골뱃과 이로치 골뱃. 이 친구도 이제 파란 색깔, 약간 짙은 파란 색깔 몸을 하고 있고 날개 색깔이 보라색. 하지만 이로치 같은 경우에 초록 색깔 몸을 하고 있고, 그리고 눈 색깔은 똑같고 입이 굉장히 큰 친구. 슈퍼리그는 안되고 하이퍼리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골뱃, 과연 크로뱃이 되면 CP가 얼마나 될란지. 자, 이로치 골뱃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록색깔 멋있고 비행 포켓몬이라서 날아댕기네요. 상대는 글레이시아인데 요 친구 상대로 에어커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치 골뱃의 에어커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풀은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는데 요 친구 이 비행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와. 그래서 약간 어렵다. 이로치 글레이시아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페셜 어택 여기서 맞고 아마 1대1 승부 한 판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저기 CP가 몇이냐 글레이시아가? 2400 글레이시아를 잡아내는 이로치 골뱃이네. 괜찮네. 잘 싸우네. CP가 높아서 그런지 뭐 잘 싸운다. 와, 비행 엑설런트 너무 어렵다. 약간 요런 식으로 돌려야 되나? 일자로 하지 말고. 자, 다음 상대는 엠페르트 등장했는데 에어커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로치 크로뱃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뱃의 사탕이 100개가 필요하고요. 요 친구 색깔 굉장히 화려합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크로뱃. 오케이, 쫙 진화되면서 과연 어떤 색깔 하고 있을지. 분홍색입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와, 이 색깔 너무 이쁜데? 분홍 색깔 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날개 안감의 색깔이 약간 연두색이 들어갔네요. 기술은 에어 슬래시와 섀도우볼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충전 기술은 마음에 들어. 일반 기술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기랑 섀도우볼 뭔가 어울린다. 요것이 바로 일반 크로뱃입니다. 보라 색깔 몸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로치 같은 경우에 분홍색으로 바뀌었네요. 요 색깔 이제 포켓몬이 약간 야돈도 있고 야돈보다 약간 연한 색인데 누르면 그냥 날개를 이렇게 펼치는 친구네요. 자, 그러면 카맨이 스파크 선생님 하이퍼리그로 크로뱃 한번 사용해볼게요. 카맨 인스팅트 선생님한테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맨의 첫 번째 포켓몬은 이로치 크로뱃이고요. 상대는 주피썬더 등장했습니다. 물기 한번 들어갔다가 섀도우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주피썬더 좀 강력한데 PVP 배틀하는 크로뱃 모습 보니까 뒤에서 보니까 더 분홍색이 멋있다. 섀도우볼 어택 한번 맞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이게 PVP용 거의 포켓몬이 아니니까 그냥 싸우는 모습만 볼 수 있네요. 섀도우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피썬더한테. 자, 바로 한 방에 이제 주피썬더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다음 포켓몬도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포켓몬은 렌트라 등장했는데 요건 좀 잘 통하네. 섀도우볼 한 번만 더 모아서 들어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격을 해도 별로 안 아파해, 크로뱃이. 괜찮네. 오케이. 섀도우볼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요 한 마리로 스파크 선생님 하이퍼리그 다 깰 수 있을지. Excellent 들어갔고요. 섀도우볼 오케이. 자, 다음 포켓몬 나오면 요 친구한테도 섀도우볼 해가지고 이겨야 될 텐데 꽤나 방어가 괜찮네요. 자포코일이랑 지금 세 마리째 상대하고 있는데 섀도우볼 한 번 더는 못했네. 자, 그러면 카맨이 바로 진화시킨 이로치 크로뱃을 파트너 포켓몬으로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로 이렇게 다니니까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크로뱃이 굉장히 큰 포켓몬이었네. 내일은 다크라이 레이드 배틀 하는 영상 올릴 테니까 그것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